트럼프 미 대통령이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함께 전제 조건 없이 대화할 의사가 있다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최근 북한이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강조한 상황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과 조건 없이 대화하는 방안이 열려있다고 했습니다. 북한이 핵 문제를 언급하지 않고도 미국과 대화하는 것에 대해서 미국 측이 문을 열어두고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백악관 관계자는 미국의 대북 정책은 변함이 없다고 밝히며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기존 미국 정부의 원칙과 목표에는 변화가 없음을 간접적으로 전했습니다. 하지만 북한 비핵화라는 표현을 명시적으로 거론하지 않은 점은 북미 대화의 분위기 조성을 의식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미국은 여전히 비핵화를 중시하는 대북 정책을 견지하고 있으나 비핵화를 의제로 삼는데 북측이 동의해야만 정상대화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입장은 최근 김정은 위원장의 발언에 대한 숙고를 거쳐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김 위원장은 최고인민회의에서 개인적으로 현 미국 대통령 트럼프에 대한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하면서도 만약 미국이 허황한 비핵화 집념을 털어버리고 현실을 인정한 데 기초에서 우리와의 진정한 평화 공존을 바란다면 북한도 미국과 마주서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북한이 비핵화 포기를 조건으로 제시한 대화 제안이었으며 이에 대해 트럼프 행정부가 비핵화 견지를 간접 시사하면서도 전제 조건 없는 대화를 제안하는 방식으로 응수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에 한국을 방문할 예정인 상황에서 이를 계기로 김 위원장과 만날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편 미 연방정부의 7년 만에 셧다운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예산안 합의를 도출할 수 있는 마지막 날까지 합의에 실패하면서 10월 1일 오후 1시부터 연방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정부 예산이 끊기면서 공공서비스 영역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공무원 등에 대한 대규모 해고를 진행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민주당이 셧다운을 원한다면서 책임을 민주당에 돌리고 있고 셧다운이 되면 많은 사람들의 해고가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